루이지는 감독 유령을 위해 메가폰을 찾아 나섭니다. 먼저 사 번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 영화 세트장이 나오네요. 거미줄에 메가폰이 걸려 있습니다. 가져가려면 거미줄을 제거할 무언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삼 번 스튜디오로 향합니다. 카메라를 들여다보니 영화의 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화재 현장에 무슨 단서가 있을까요? 다른 스튜디오로 들어서는 루이지. 카메라를 들여다보니 이번 영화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브이지를 보내 우물 안을 살펴봅니다. 연이? 저기 왜 이런 곳에 계세요? 발길을 돌려 이 번 스튜디오로 가봅니다. 브이지가 영화에 출연하자 녹화와 함께 전쟁이 시작됩니다. 마침 저곳에 횃불이 있습니다. 횃불을 이용하면 거미줄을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이 식물을 키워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티비를 통해 다시 나와서 보니 이런 곳에 양동이가 있네요. 이걸로 물을 길면 될 것 같습니다. 우물이 있던 스튜디오로 돌아와서 우물에 양동이를 던져 넣습니다. 이제 저걸 꺼내기만 하면 될 텐데 혹시 하는 마음에 영화를 시작해봅니다. 아니, 이 은혜를 어찌 갚을꼬. 감사합니다.
이제 이 물로 식물을 자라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동이를 여기에 잘 두고 영화가 시작됩니다. 예정대로 수레가 무너지고 식물이 보입니다. 물을 주려는데 방해꾼이 등장합니다. 저 바쁜 사람이에요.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적군을 물리치고 올라가 횃불을 청소기로 얻어내지만 청소기 바람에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불을 얻기 위해 화재 현장이 있던 삼 번 스튜디오로 향합니다. 구이지를 출연시키자 촬영이 시작됩니다. 화재가 커지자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불이 나게 달려온 용감한 소방관 유령들. 하지만 우리는 소방관들이 불을 다 꺼버리기 전에 막아야 합니다. 뒤늦게 다시 돌아온 소방차는 소방관들을 모두 잃고 분노를 느낍니다. 미안합니다. 우리는 저 화재가 꼭 필요합니다. 결국 화마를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드디어 횃불에 불을 붙이고 메가폰이 걸려있던 곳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거대한 세상의 작은 구이지.
빨판샷으로 박스를 열자 거대한 거미가 나타나지만 바닥에 있던 횃불에 등장하자마자 불타버립니다. 거미줄을 제거하고 드디어 메가폰을 손에 넣습니다. 이제 메가폰을 들고 감독 유령에게 돌아갑니다. 이도저도 아닌 유령 감독님에게 메가폰을 건넵니다. 드디어 정신을 차린 감독 유령. 그리고 감독 유령은 루이지의 스타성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세트장의 주연 배우가 들어서고 촬영이 시작됩니다. 이번 영화는 괴수 고질라의 탈을 쓴 유령입니다. 도심에서 벌어지는 괴수와의 승부. 괴수는 강력한 에너지구를 발사해 루이지를 공격합니다. 에너지구가 자신을 향하지 못하게 하는 걸 보니 스스로에게도 위협이 되는 모양입니다. 괴수가 다시 한번 강력한 에너지를 발사합니다. 청소기를 이용해 바람을 불어 되돌려줍니다.
우리의 영웅 루이지는 도시의 건물들을 방패 삼아 공격을 멋지게 막아냅니다. 더욱 강력한 공격에 조금씩 밀리는 루이지는 승부사 기지를 발휘하여 구이지를 불러내 비겁하게 이 대일로 싸웁니다.
Okie dokie.
괴수의 불공격을 피하고 다람쥐처럼 요리조리 잘 도망다니다가 한 대 맞았다고 승질을 부리는 루이지. 그러는 사이에 이제 도시는 거의 박살이 났습니다. 혼신을 다한 괴수의 공격. 정정당당하게 다시 한번 구이지를 불러내 상대를 해줍니다.
Okie dokie.
괴수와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시작됩니다.
Oh, oh yeah.
Friend shield! 이렇게 영화는 마무리되고
Yeah.
루이지는 출연료로 소중한 엘리베이터 버튼을 받습니다.
Huh? I'm a star.
음, 잡을까 말까? 다 줍니다.
Uh-huh. Oh. Oh yeah.
감독님에게 받은 버튼을 끼워넣고 이제 구 층으로 올라갑니다.
공룡뼈가 전시된 쥬라기 박물관입니다. 이거 우리 유랑아지 갖다 주면 좋아하겠는데? 가려져 있던 거대한 커튼을 구이지와 함께 걷어내고 들어가자 드디어 두 번째 키노피오를 찾았습니다. 한달음에 달려가 키노피오를 구해내려는데
Huh? Hello? Huh?
액자를 통째로 삼켜버리는 공룡. 이 거대한 공룡과의 승부가 정말 가능할라나요? 팔 화에서 계속됩니다.